그 기름을 다시 찾으니까 기름을 가진 자가 없네. 아홉 처녀는 허경영을 못 만나는 거야. 그 아홉 처녀가 전 세계 80억이야. 그리고 한 처녀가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땅에 병원에 가서 자빠져 누워있다가 심심하고 심심하니까 유튜브를 한번 보자. 이렇게 보다가 등불을 켜게 된 거야. 그러다가 어머 이게 보니까 이게 내가 도둑처럼 온다고 그랬지. 소문내고 AP통신, AF통신 내고 나오나? 도둑처럼. 여기가 임꺽정이가 있던 동네야. 그래서 여기 임채무, 임현식 다 살지. 이게 임씨들 마을이었어. 그래 임꺽정이가 주둔한 자리가 이 자리야. 바로 고양리에 가면 중국 사신을 대접하던 그 자리가 있어. 그래서 중국 가는 길목이 어디냐? 고양리야. 그리고 가서 숨어있다 임꺽정이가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뺏어오는 거야. 그래 요 골짜기로 들어오니까 여기는 없는 동네 같아서. 그때 뭐 차도가 있냐? 돌고개가 있어? 없으니까 여기는 분지잖아. 여기는 포졸들이 못 들어와. 무섭고. 그 당시에 너무 골짜기잖아. 내가 도둑처럼 와야 되니까 임꺽정 동네 여기다. 그래 여기다 새 예루살렘 성을 만들지. 영상 한번 띄워봐. 여기 하늘궁 1억 평 영상. 이게 하늘궁이죠? 여기 100만 평이야. 여기에 내가 한 100여 개 건물을 가지고 있어. 그죠? 이게 실제는 원형이야. 계란처럼 동그란 여자 자궁이야. 멀리서 찍으니까 이렇게 한 옆태기만 보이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좁아 보이지? 여기서 요 거리가 여기서 요 거리보다 길어. 무슨 알지? 이건 측면으로 본 거야. 하늘에서 보면 이게 동그라매. 근데 요 돌고개로 넘어와야 되지. 요 옛날에 요 돌고개가 있었을까? 없어. 그러니까 임꺽정이가 여기가 고양리거든. 여기서 도둑질 해가지고 여기로 돌아오는 거야. 장흥으로 통해서. 여기가 특이하죠? 여기를 살 때 여기가 다 준비되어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요거만 하는 줄 알았지? 하늘궁에서 내가 번 돈이 어디로 새나? 개인이 주둥아리로만 강의해가지고, 생각해봐. 나를 최대한 낮춰보자고. 주둥아리로만 강의해가지고 1년에 세금을 100억을 내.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나? 그리고 이 많은 토지, 1조 원 상당의 토지를 구입을 해? 그게 불과 몇 년 전이지. 몇 년 전에 내가 여기 알몸으로 왔어. 10원짜리 하나 없이 왔어. 물론 그 전에 대통령 나가면서 한 번 나갈 때마다 한 300억씩 들어가. 그거 돈을 써가 대통령을 세 번 나갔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디다 몰입해서 투자해버리고 또 45년간 무료급식을 했어. 지금 한 달에 국내에 매월 1억 5천, 해외 그 정도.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딱 1,000명 정도의 밥을 먹여. 종로 3가에 하루에 500명 도시락 주지? 해외 부분에 내가 지금 주고 있지? 그러면 내 전번에 내 감사패 도는 거 봤지? 뭐 여러 해외 기관에서 내가 5년, 10년, 20년 된 거, 그 감사장 온 거 내가 많이 쌓여 있어. 10년 전에 선거법 위반으로 갔다 왔을 때도 내가 나오는 날 소암재단에 갖다 주고 저녁을 굶었어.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 같으면 교도소 있으면서 모은 돈을 소암재단에 다 줘버리고 차비도 없이 나왔어. 그럼 누가 밥을 사줘? 딴 사람이 사줬어. 사주니까 나는 호주머니 돈이 없어도 돼. 그래 가서 밥을 얻어먹고 그 돈을 그 사람들 몽땅 데리고 소암재단 밑에 기다려, 주차장에. 그럼 내가 소암재단이 어딘지 아니까 올라가서 대방동에 있어. 그러면 감옥에 있으면서도 소암재단이 어디 있는지 무슨 봉사재단이 적십자가 어딘지 다 알아야지. 평소 기부를 해봤으니까 다 알 거 아니야. 그럼 올라가서 현금 다 줬어. 호주머니 만 원도 없이. 호주머니 돈이 한 푼도 없어. 그런데 왜 그리 나는 신인의 마음이 든든한지 상상도 하지 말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디 있어야 되느냐 이게 문제잖아. 그래가지고 있을 곳을 살살 찾아봤지. 그날 그 사람들이 내 있을 때를 제공해 주는 게 아니니까 찾아보다가 어딜 갔냐? 벽제 말고 원당을 갔어. 나는 풍수가 좋아야 그거 들어가 있어. 아무데나 월세를 안 들어가. 그 월세집을 구해야 하는데 월세만 자리만 있으면 애들한테 연락하면 가져올 수가 있잖아. 사람들이 빌려주니까. 그래서 구하러 다니는데 그날이야, 그날. 교도소 나온 날. 아니, 트럭에 어떤 여자가 짐을 탁 싣고 문을 탁 닫는데 돈 보따리가 탁 떨어져. 딱 보니까 7천만 원이야. 전세돈이야. 그거 뽑아가 이사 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내가 쫓아가서 갖다 줬지? 어? 쫓아가서 갖다 줬지? 아니, 쫓아가서 길을 가로막고 트럭을 세우니까 내보고 이 새끼가 너 뭐하는 새끼야 왜 길을 막아? 막 욕을 퇴기를 얻어먹어. 내가 지금 그런 짝이야. 여러분들 구해주러 와가지고 뭐 사기꾼이니 못 얻어먹는 욕이 없어. 그래도 나는 화를 안 내요. 왜? 내가 여러분들한테 사랑이 중요하다 그랬지? 이 사랑은 항상 뭐하고 같이 가야 된다고? 연민. 항상 남편은 아내를 불쌍히 생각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을 불쌍히 생각해야지. 사랑한다 이거는 원수대자 소리예요.
언젠가 사랑은 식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 내가 잘못되어 버리면 저 내 딸이 어떤 사람한테 가서 고생을 할까? 저게 학교도 못 가고 고등학교도 못 가고 저게 빗나가지고 저거 잘못될까 봐 아빠들은 딸을 낳으면은 살림 미천이 되는 거예요. 그 딸을 봐가지고 딸 때문에 아빠들이 탈선을 못해요. 왜? 내가 만약에 잘못되거나 감옥을 가거나 잘못되고 망하면 내 딸이 술집을 가거나 이상한 길로 빠져가지고 엄청난 고생을 하게 될 텐데 내가 그걸 볼 수 없다. 이게 남자들이 다짐하는 거야. 딸을 낳을 때 다짐을 해. 자기 마누라를 위해서는 그렇게 하겠다 마음을 안 먹어. 그 솔직한 심정이야 남자들이. 어머, 딸을 딱 낳으면은 어머, 어깨가 무거워져. 아, 내가 저 딸 때문에 어디 가서 말도 함부로 남하고 못 싸워. 혹시 감옥에 가봐. 애가 어떻게 돼? 그렇잖아. 그러니까 무한 책임이 있는 거야. 그게 연민이라는 거야. 정이야. 이 연민과 사랑은 같이 있어야지. 떨어져 버리면 이 사랑은 뭐로 바뀌냐면 언제나 사랑이 가는 길은 뻔해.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사랑이 가는 길은 말할 것도 없이 원수야, 원수. 이게 원수로 가기 쉽단 말이야. 내가 사랑했는데 너 뭐냐? 넌 뭐 했냐? 이렇게 나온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사랑은 연민이 붙어 있어야 그게 완성된 사랑이야. 뭐 아무리 에로스고 아가페 사랑이고 platonic love고 많은 러브가 있지만은 그 전체 사랑은 연민과 같이 있어야 완전한 사랑이야. 그래서 어머, 저 남편이 돈을 못 벌어도 내 아는 친구의 남편처럼 드러누워 가지고 소대변 갈아내는 거 안 시키니 다행이야. 항상 내가 조금만 밥을 제때 안 주고 당신 챙겨 먹어, 라면이나 끓여 먹어, 이런 식으로 여자가 게으름을 피우면 분명히 늙어서 소대변 갈아내야 돼, 남편. 그럼 내가 항상 저 사람을 불쌍히 생각해야 남편도 건강하고 지도 건강, 지도 그 바람에 밥 얻어먹고 같이 니 먹어, 난 아까 친구 집 와서 얻어먹었어, 뭐 이러고 들이다 싸우면 이게 연민이 있나 없나? 결국은 그것이 자기에게 돌아와. 알겠죠? 그러니까 사랑은 뭐예요? 아, 우리 남편이 돈은 못 벌어도 저 남편이 사지라도 멀쩡해가지고 집에 기어 들어오고 기어 나가고, 아, 이거 다행이야. <laughs> 그렇지? 그걸 닭장에다 남편을 가다 놓고 당신 움직이지 마. 돈도 없는데 어딜 놀러 다녀? 어디 여자들 만나고 다녀? 하늘로 왜 가? 이래서 하면은 우리에 가다 난 닭하고 밖에다 방목해 난 닭하고 누가 건강해? 안으로 이리 뛰어다니면 지렁이 잡아먹고 막 돌아다니는 닭이 건강해요.
집에 당신 직업도 없는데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녀? 집구석이나 처박혀 있어. 일사하면은 남편 금방 병 생겨. 그냥 집안에 가다 놓은 키우는 짐승같이 되는 거예요. 짐승 소는 방목해야지 돼지 마구간에 가다 놔고 그냥 먹이고 살만 쪄가지고 도살장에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그건 동물이 병들죠? 이게 연민의 정의, 연민을 가지고 있을 때 사랑이 완성되는 거야. 없으면은 남자가 돈 못 벌으면 여가 무슨 하숙집이야? 늦게 돌아오면. 그지? 그리고 뭐 어디 가서 상 같은 것도 못 받으면 당신 뭐, 어? 그래 안 그래? 뭐 상 받아오면 또 뭐라는지 알아? 당신 돈 퍼주고 상 받아왔지. 우리는 사랑은 원수를 포함하고 있다. 이게 동전의 앞뒤야. 맞죠? 사랑은 연민과 공존이 있을 때 그게 완성되는 거야. 어머니의 사랑, 누나의 사랑, 친구의 사랑, 연인의 사랑, 이게 자식의 사랑, 부모 사랑, 자식 사랑. 이 사랑의 일곱 가지가 완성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거기서 연민이 있어야 돼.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지금은 저렇게 힘이 있어도 나중에 우리 아빠가 내가 업고 다녀야 될지도 몰라. 우리 엄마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속이라도 안 새겨야지. 그래 안 그래? 조금 있으면 우리 아빠 엄마가 내가 보호자가 될 거야. 그러니까 난 공부 열심히 해야지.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를 내가 편하게 모셔야 되지 않겠어? 공부하라 소리 안 해도 연민을 가지고 있으면 부모님이 환자로 보여. 초등학생이 지금 부모를 자기가 보호자처럼 행동을 해. 엄마, 걸어가면 위험해. 엄마, 밥 안 먹었지? 왜 밥을 안 먹으니까? 엄마 밥 안 먹은 것 같아. 이런 자식이 있다고. 그래 안 그래? 이게 효자야. 부모님이 때를 걸렀나 안 그래? 그것도 연민이야. 이거는 무한정 나오는 게 아니야, 이게 억지로. 알겠죠? 사랑하기 전에, 하기 위해서는 앞에부터 뭐 하라고 이해. 이해해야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인간과 신인의 차이는 뭐야? 인간은 이해하고 사랑해야 돼. 맞아, 맞아. 그 남자를 이해 안 하면 사랑할 수가 없어, 처음에. 이해를 많이 만들어야 사랑이 오잖아. 그래서 이해해서 사랑이야. 근데 여기서 오해가 와버리면, 이 오해가 오면은 이해보다 오해가 숫자는 더 많지. <laughs> 이거는 5개야, 그지? <laughs> 이해는 2개. <laughs> 어? 그러니까 요거는 몽둥이 숫자가 많단 말이야. 오해는. 아니, 이해는 좀 2개잖아. <laughs> 우리가 웃자고 하는 소리야. 이 말을 왜 하냐? 이 불로유가 이 perhaps today, 아마 그가 오는 날이 오늘인지도 몰라. 이게 여러분이 신부들의 자세야. 그런데 지금도 강남에 유명한 엄청난 사람이 많이 오는 교회 목사님도 어머, 그가 오늘 올지 내일 올지 우리 항상 준비해야 된다 그래. 근데 이미 나는 와 있어. 알겠죠? 근데 내가 아들 집에 연락해가지고 내가 왔다 이러면 좀 이게 이상하잖아. 아들이 알아서 와야지. 이게 문제가 있는 거야. 내가 일일이 여러분한테 통보해서 야 내가 왔다 잠에서 깨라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엎드려 절받기야. 그 나는 소리 없이 와. 알았지? 그래서 미국과 한국에 떨어져서 이혼해가지고 있던 어떤 남자가 미국에서 남자가 미국에서 와가지고 인천공항에 탁 내려가지고 헤어진 여자의 어디 사는가를 알아가지고 그 여자가 점원으로 있는 가게에 옷가게에 나타나. 영화의 한 장면 같이 탁 나타나는데 굉장히 돈을 많이 번 부자가 돼 있어. 이 남자는. 근데 굉장히 초라한 코트를 입고 <laughs> 수염도 안 깎고 미국에서 도산했다는 거짓말을 하겠지? 그래 안 그래? 이런 초라한 모습으로 여기서 반창고도 하나 붙이고 <laughs> 이도령처럼 나타나는 거야. 탁 보니까 여자가 딱 아니 이렇게 손님이 오는 것 같아. 딱 보니까 이게 옆에 지나가는 게 자기 옛날 자기 남편이잖아. 얼마나 놀래겠어. <laughs> 알겠어? 근데 실제는 이 여자는 가게 집세도 못 내. 불경기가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불경기죠? 자기의 마음은 집세 하루도 안 어기고 갖다 주고 싶어. 자기 마음은 세금도 하루도 안 틀리고 싶어. 자기 마음은 종업원 월급도 제때 주고 싶고 다 이런 사람인데 사실은 그게 안 되는 거 있잖아. 그래가지고 쫓겨나게 딱지 와서 붙고 가게 몇 월 며칠까지 비워라. 내용증명 뭐 다 날라왔어. 그래 있는데 그 남자가 마침 나타난 남자가 거지 복장을 하고 나타나네. 그지? 근데 이 여자가 어떤 남자하고 사는지는 모르지? 그런데도 이 사람은 그래도 옛날에 그 뜨거웠던 시절을 생각해서 온 거야. 재밌잖아. 맞지? 그 모습으로 가야 그 여자의 본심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그 여자 마음이 진짜 바뀌었는지 뭐 이런 걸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지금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요 찌꾸러기만큼 있는 거야. 확인하러 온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 반창고 붙이고 초라한 모습으로 <laughs> 미리 변장을 준비해가지고 수염도 미국에서부터 한 달 전부터 안 깎아. 다 작전이 있어요. 딱 오니까 여자가 이 남자를 붙들고 울어야 정상이야. 내 형편이 이렇게 꽉 막혀 있는데 당신도 이렇게 거지가 돼서 나타나니 우리 둘이는 통하는 건 있는데 도와줄 수가 없는 거야. 가슴 아프잖아. 이제 옛날에 치정싸움 이거는 다 잊어버리고 그 사람의 모든 게 다 사라져버리면서 좋게 보이는 거야. 그럴 수 있지? 근데 이 여자가 빚이 안 쪼달리고 넉넉한 가게야. 잘 돌아가. 그 사람 쳐다볼까? 거지 같은 게 망해가지고 내한테 가게 와서 빌 붙어가지고 돈이나 뜯어 먹으려고 왔구나. 기대려고 왔구나. 이러겠지? 그래서 이렇게 사람은 같은 입장이 돼봐야 그 사람 알 수 있지? 그래서 남편은 그 거부가 돼서 뭐야 그 정권 같은 거 뭐 이런 거 해서 부자가 됐다 이 말이야. 엄청나게 한국 돈으로는 부자야. 그러니까 뭐 이런 사람 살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거지처럼 나타나서 그 사람 본심을 봐야 되겠지. 그게 나야.